오늘은 포항의 대표 음식이죠. 과메기인데요. 과메기 맛있게 먹는 법 시작해봅니다. 우선 초급자용, 이거 기름소금이거든요. 진짜 쥐포 먹는 느낌하고 똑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중급자용, 이런 배추든 노란 배추든 상관없습니다. 자, 다음은 고급자용입니다. 이거는 제가 즐겨 먹는 방법인데요. 이렇게 돌미역. 마지막 맛있는 과메기를 진짜 잘 느끼고 싶으시면 이렇게 찢어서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 미역이에요, 미역. 이렇게 돌돌 싸서 초장 찍어가지고 그냥 이것만 먹는 거예요. 올해도 과메기와 함께 맛있는 겨울 보내세요.